8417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고요. 안녕하세요. 제룡전기 매수가가 16,780원에 비중은 3%. 너무 고가로 매수한 건지 중장기로 봐야 하는 건지 궁금합니다라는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제룡전기 오늘 종가 15,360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정말 시장의 흐름과는 별개로 오랜 기간 동안 상승 추세 꾸준하게 이어왔던 종목입니다. 2022년부터 거의 1년 반 정도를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여왔고, 그리고 이번에 또 1분기 실적도 굉장히 좋았는데 이 미국의 인프라 투자 수혜를 많이 받은 것으로 또 분석이 나오고 있네요. 전문가님, 근데 이분 정말 또 매수가가 또 높으신 것 같아요. 어떻게 볼까요?
일단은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해요. 일단 주도주 섹터라는 것을 좀 높게 사더라도 그래도 이제 모아나갈 수 있다는 측면에서는 괜찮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이제 그 의견 주신 이제 시청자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칭찬해드리고 싶은 게 비중 자체가 높지가 않습니다.
네.
분할 매수 천천히 모아나갈 생각을 하시고서 접근한 것이 아닌가, 이런 좀 추측을 좀 하게 되는데, 제룡전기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앞으로 이 하반기에도 실적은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지금 내다보고 있는 그런 주도주 섹터 중에 하나예요. 제가 좋다고 생각하는 주도주 섹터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 이제 힌트가 하나 나오게 되는데, 제룡전기는 지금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구간이라는 판단이 되고, 지금 기술적으로 좀 차트가 깨져 있는 부분만 가지고서 판단을 하게 되면 이 종목에 대한 진가를 발휘하기도 전에 종목을 매도하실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업에 대한 가치적인 부분을 당연히 집중하셔야 되는 거고, 자, 전력 인프라, 지금 이 부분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크게 지금 활성화가 되어 있고, 특히나 이제 제룡전기 같은 경우는 수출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80%가 넘어요. 자, 그러면 원달러 환율은 제가 분명히 1,400원 한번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견을 드린 바가 있었는데, 만약에 이제 원달러 환율이 상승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기에 대한 수출 효과 당연히 누릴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또 여기에 대한 또 수혜를, 특수 수혜를 누릴 수밖에 없을 것 같고, 말씀드린 대로 지금 여러 가지 지금 투자 그리고 이제 변압기, 전압기 이런 쪽으로는 지금 엄청나게 지금 시장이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내년까지도 계속 이 전력 인프라망에 대한 투자는 가속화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 그걸 잘 기억하시면서 투자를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조정시마다 충분히 모아나가실 수 있을 만한 비중이라 판단이 되기 때문에 아예 제가 전략을 잡아드릴게요. 자, 지금 16,800원.
네.
한 요 정도 구간에서 일단은 1차 매수하신 것으로 보이시는데, 자, 모아나갈 때 지금 2차 매수 충분히 3%, 지금 비중 3%오셨죠? 비중 3% 더 사세요. 자, 그 다음에 주가가 눌릴 때마다 이전에 한번 나왔었던 14,000원 구간까지 빠질 일도 없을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조금 더 싸게 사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게 된다면 지금 현재 16,800원 1차 매수하셨고, 2차 매수는 15,300원 현재가, 그리고 3차 매수는 14,000원 정도에서 평단가를 최대한 낮춰보십시오. 그다음에 비중을 10% 정도 채운 상황에서 목표 주가 다시 18,000원 전고점까지 한번 노려보게 되시면 꽤 쏠쏠한 또 투자가 되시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구간으로 수익 마무리가 충분히 가능하시기 때문에 자, 주도주 섹터를 잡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전략까지도 잡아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을 정말 요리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은 매우 많기 때문에 전략을 어떻게 세우기 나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초점을 잘 맞추셔서 앞으로도 좋은 성공 투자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제룡전기는 이제 분할 매수 전략과 함께 목표가 18,000원 정도 전략 잡아드렸습니다.